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 저희끼리 조용히 찍으려고 했는데.
야, 족대질은 내가 있어야지.
<laughs> 원래 여기 형님 포인트 털으려고 그랬는데, 또 여기까지 쫓아오셨네요.
왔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실 얘네 에이스가 아니에요.
그쵸.
제가 에이스지.
그 가평 어벤져스, 진짜 어벤져스, 물고기 어벤져스. 형님 어떻게 포인트 괜찮나요?
아이씨. 나도 여기 처음 와봐서 잘 모르겠어.
어제 여기서 누가 잡는다고 그러던데, 그지? <laughs> 아닌가?
잡아갔을 걸 벌써.
벌써 잡아가셨지.
하고 한 몇 마리 정도 잡은데? 우리 5명인데 오늘.
5명이서 매운탕 먹을 만큼 잡으려면은, 근데 수제비만 있으면.
5마리면 되잖아. 그죠? 수제 딱 넣고.
너 배고파 오늘?
아니, 별로 안 고파요. <laughs> 오늘 별로 식욕이 없어졌어요.
3마리로 해.
네, 세 마리 갈까요?
네, 3분 안에 끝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막내 삼촌입니다.
승입니다.
육감입니다.
자, 오늘 가평 어벤져스 물고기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1년에 한 번 정도 모이는데 이렇게 4명이 다 모여서 족대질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동기간 팀 형님하고 승희 조카하고 자주 오는 데인데 요즘에 안 잡았다고 해서 몰래 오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고 또 귀신같이 따라오셨습니다.
<laughs> CCTV가 있겠죠?
그래서 기분이 별로야.
집에서 쉬셔도 돼요, 형님. <laughs> 아, 몰래 몰래 오다 걸려가지고요. <laughs> 이거만 오늘 실력을 보여줘 우리.
딱 세 마리, 뭐, 세 마리요?
아니, 그래도 한 5마리는 잡아야지.
아니, 아까 형님이 막내 삼촌이 아까 세 마리만 잡으라 했어.
바꿔 레이스. 한 30마리 가겠습니다 오늘.
어우.
자존심이 있지.
예.
세네.
나 먼저 집에 갈게.
여기 든든한 지원군 분들을 배경으로 등에 업고 또 가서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형님.
가자.
가자! 오호!
아이.
아차차 있네요.
난 언제 이거 한번 잡아보나 했지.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됐어요?
벌써 들어갔어, 꺽지.
진짜로요? 진짜 있어. 오, 꺽지.
와, 색깔이 시꺼먼하네.
진짜 낚시해야 되나?
<laughs>
이런 식이면은 열중전만 하고 있어도 되겠는데요?
오케이.
삼촌 족대도 걸리던데. 나 혼자 해도 되는데.
아이, 놔봐 좀. 내가 언제 족대 대보겠냐.
아!
꽝.
나 꺽지 있다.
오, 크다, 얘 크다.
오!
오, 크다, 크다, 크다.
좋았어, 좋았어.
와, 나도 있어.
형님 있어요?
리액션 안 했을 뿐이지.
있네요.
아, 하나는 5만 하기로 했죠?
먼저 먼저.
와. 나이스.
짜증나게 배려하는 그 모습은 뭐냐 나한테. 어? 평상시에 그런 배려 모습이 없는데.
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 잡아올게요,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얘도 박혔다.
돌을, 괜찮은데.
들린다. 어씨, 들어야겠다 그래.
허리 괜찮으세요?
됐어. 어휴, 이 정도는 뭐. 왜 퉁가리가 없어?
한 마리 간다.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없어.
일단 던지고. 오, 두 마리, 네 마리.
이야, 뭐야. 네 마리가 들어갔다고요?
오,
야,
우와, 우와,
와, 뭐야.
봤죠?
진짜야.
와, 퉁가리만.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얘네 뭐야, 퉁가리 아파트네.
이야.
응.
아, 저 돌을 내가 좀 아껴둘 걸.
예. 그 일로 넣어. 그 우리 거니까요.
아, 그래?
<laughs> 뭐 알면서.
야.
오, 이렇게
퉁가리 대박.
퉁가리.
퉁가리만 딱 있냐 진짜.
야,
야, 일로 안 놓네.
이따가 이거 맨손으로 잡게 할래? <laughs> 야, 한 번 더 하자.
가볼까요?
나온다, 삼촌. 한 마리 나온 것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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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있지?
없어. 너 이씨, 뭘 본 거야?
잘 보네.
늙었다.
셋이 잘 봐. <laughs>
아, 나 자세 봐, 자세 봐, 지금.
벌써
뭐야, 이쪽 팀 분산됐어.
이런 자세로 해야지, 너는.
<laughs>
오늘 죽었네. 됐습니다, 형님.
오!
오, 뭐야 이거.
모래무지, 모래무지.
모래무지 하나 갖고.
오, 맞네.
와. 남의 채널은 왜 이렇게 잘 잡히는 거야?
<laughs> 잘 잡으시는데요, 뭐. 스카우트 해야겠는데.
이 돌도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형님 저돌이래요.
아, 그건 너 코난한테 얘기해.
<laughs> 팀 바뀌었어. <laughs>
쟤 버려, 코난 버려버려.
아니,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되겠어.
삼촌 내 족대 치고 있어, 지금.
와, 더 좋다, 이거.
아, 확실히 위로 올라가는 게 없네요. 추우니까 다 내려가나 봐.
좀 말이 많네. <laughs> 내려가겠지, 올라가겠지?
오, 꺽지!
꺽지 커 보인다.
와, 꺽지
와, 좋다, 이거 사이즈.
커 보인다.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와, 대박이다. 와, 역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해야겠네, 이제. 와, 꺽지.
와, 사이즈 봐.
응.
삼촌 역시 우리 족대 잘한다.
에이, 이거 할까, 이거.
육감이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둘이 같이 해야지.
우리 족대질 할 때 이거 애기돌이라고 그러지 않아?
응, 애기도. 삼촌 한 손으로 하잖아.
그럼.
빨리 꽂아.
한 보여줘라, 한 번, 형. 아유.
움직이긴 움직여. 잘 움직인다. 오, 여기 꽤 있을 것 같아.
바닥이 안 좋은 것 같아, 돌이.
네, 안 박았어.
자.
육감 삼촌도 못 하시는데.
야.
야, 과연
됐어, 됐어, 됐어. 들어, 들어.
아.
족대가 뜬 거 같아.
꽝.
이럴 리가 없는데.
그래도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족대 뜬 거 봐, 족대 뜬 거. 저거, 형님, 족대가 떴는데, 물려.
<laughs> 족대, 형님 족대 앞에. 예.
아, 이런 족대 누가 갖고 왔어, 이거.
아, 미안하게 됐어.
하나.
형이 먼저 해, 거기서. 내가. 오!
오, 내거
오, 좋아.
들어왔다!
들어간다, 내거 들어간다.
오! 막 들어가, 막 들어가!
쏘가리, 쏘가리,
들어가.
탱가리.
아, 나 꺾잖아.
그죠? 꺽지 하나 튀었어.
쏘가리 절로 도망갔어.
아, 넌 그쪽을 잘 막아야지.
아, 진짜.
아.
분열하나요?
꺽죠.
미안합니다.
생각 좋았는데.
그렇지. 차라리 이런 소리.
야!
거긴 있었어?
없어, 이?
없어요?
근데 고기가 뜬 돌에는 안 들어가요?
겨울에. 추우니까.
그럼 박힌 돌은 어떻게 들어가요?
그리고 어느 한쪽은 안 바뀌.
아,
자, 나 혼자도 해볼게.
오케이.
여러분들 족대 정석으로 해볼게요.
족신.
자,
혹시
<laughs> 그런가?
좋은데요?
과연
돌을.
됐어, 됐어.
육감이의 선택은? 오, 뭔가 있어 일단.
없어요?
꺽지, 꺽지. 내가 있을 줄 알았어.
아.
좋아요.
나갔어 한 마리.
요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 막 나가.
아.
어우, 나 잘 돼.
보여?
퉁가리 나가는 게 막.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퉁가리.
퉁가리 한 번 있어요.
자, 퉁가리.
퉁가리 귀하다.
퉁가리하고, 아, 이게 뭐라 그러죠 이거?
뭐?
밀어?
배가사리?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퉁가리 한 마리 하고 요게 배가사리.
밀어.
요거 하나. 오, 고나 엄청 크네.
제가 밀어요?
아, 이게 밀어.
쏘가리가 정말 좋아하는 밀어?
아, 그래? 그걸 좋아해?
쏘가리가 제일 좋아한대요. 오, 뒤집어 보여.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요, 한 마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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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깼다.
들었어?
잡아주세요.
아, 이게 돌 하나만 잘 만나면 퉁가리 많이 나올 텐데. 오, 막 나가, 막 나가.
미꾸라지.
됐어, 들어. 뭘 막나?
모래무지. 모래무지.
아, 배들라치, 배들라치.
배도라치요?
배들라치 방금.
배가사리 아니야?
<laughs> 배도라치는 바다.
<laughs> 그렇지.
제일 맛있는 회라고.
그러니까.
<laughs> 나도 내가 잘못 들었나?
오, 나이스다, 나이스다, 이거. 이거 나이스다.
두 마리?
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요번 팀전에서 완전 밀렸어, 육감이네.
안 돼.
이게 아닌데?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그러니까요.
야, 이거 완전 대박이다. 세 마리. 아, 퉁가리.
세 마리, 세 마리 잡았어.
그렇게 빨리 해야죠.
별로 좋진 않아.
요것도 있을 것 같아.
됐어, 됐어.
쉬지 못하겠어.
늦었어.
뭐야? 돌고기.
오, 저거 좋다.
다 뽑아버려. 됐어.
내일 출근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없어.
왜 안 나오지?
저기도 없어. <clears throat> 목적.
뭐 좀 먹여가면서 좀 시켜놔요.
아니, 뭐 하는 게 영 시원찮은 것 같은데요?
아, 나 저 먹을 거 안 주면 안 해.
그러니까 배고파 죽겠는데.
아,
삼촌 나 진짜 잘하지.
너도 배고파?
형 뭐 좀 먹여봐.
육가가 우리가 뭘 먹어가면서 족대질 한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아.
아, 뭐 안 사주면 안 해.
아, 그래도
가자, 나가.
요 바로 옆에 아, 또 밥집, 또 맛있는 밥집이 있거든요. 제가 가서 빨리 포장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입고 있니?
아유.
제가 포장해 올 테니까 잡고 계세요.
뭐 잡으라고?
<laughs> 잡고 계셔야죠.
그러지 말고 같이 하자.
아, 무슨 족대질 하다 말고 배가 고프대. 아, 진짜로.
뭐 좀 먹여가면서 시켜가지고 그러면 맨날 그냥 하지 그냥.
아, 진짜. <laughs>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뭐 먹으면서 촬영했냐?
안 돼, 안 돼. 먹어야 돼 오늘은. 배고프면.
야, 너, 야, 이 얼굴 봐봐. 와, 이거 지금 요즘에 세상 험한데, 야, 크게.
뭐야? 큰일 나, 조심해야 돼. 이 검은 옷 입고 다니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여기야.
여기라고?
맛있어 보이지?
먹어봐야지 뭘.
아우, 오늘 맛집 제대로 왔지?
어, 좋은데?
깔끔하지?
어.
아, 오늘 제대로 한번 대접할게. 족대질 좋아주니까 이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지. 사장님 제일 잘 나가는 걸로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잘 나가는 봉국킹이랑 봉국퀸 뭐 이런 걸로 한번 준비해 드릴까요?
네네. 아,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네. 봐봐, 메뉴. 아, 봉국 킹이랑 퀸이 잘 나간대. 주차할 데가 너무 많아서 좋아, 그지?
여기 많지.
앞에 뒤에 뭐 주차할 데가 많아서 매장도 깔끔해서 매장에서 먹어도 되겠다. 먹고 갈까? 그 형님하고 <laughs> 좀 늦게 저거 한다고? 하고?
매 많은데요.
어? 아, 좀 기다리자고 하면 되지 우리.
지금 잡고 있는데 빨리 가야죠.
깔끔해서 좋다는데 여기서 먹어도 되고 주차하고 그지?
좋네.
바쁜 사람들 많으면은 그냥 가서 차에서 먹어도 되잖아.
그렇죠.
우리처럼 성격 급한 사람들은.
맛있게 드세요.
네네. 어우, 어우, 오늘 이거면 되겠지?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재수씨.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그 혹시 가평코난 채널 보고 왔다고 하면은 좀 잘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 정도면 됐지? 잠깐만. 어우, 무겁다.
안녕하세요.
어.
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공짜로 받은 거 영상에서 저거 지우고 한영이 형이랑 승희 조카한테 이거 n분의 1 하자고 그러자 아까. 그래서 우리 나눠 가질까?
먹으면 혼자 먹으려 했으면?
남의 채널 올리니까 재밌지? 부담이 없어. 우와, 우와, 제대로 바뀌었다 이거. 안돼 안돼.
형님 이제 나오시죠. 식사하고 가시죠 잠깐.
그래, 가자.
네, 많이 하셨는데.
예, 새참 타임.
형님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누워 있어.
아, 오늘 또 맛있는 거.
우와.
아, 이렇게까지 해본 적이 없는데.
우와.
봉구스킹, 퀸, 아, 김치제육. 아, 종류별로 또 재수씨가 다 싸줬네. 형님 하나 드시죠. 퀸. 승희 조카 퀸이니까.
저는 아, 양말.
아, 양보할 거야? 양보.
야, 엄청 많은데 안에?
응.
계란이 있는데 형님 거는요?
우와.
싫어, 내 거야.
계란 있어?
야, 계란이 있는데?
아, 운이 좋으세요. 어떻게 그걸 또 미리 보셨어요?
봤어.
저는 김치 제육입니다.
저는 햄치즈.
야, 이게 적자인데 오늘?
야,
오!
<laughs> 제육.
그건 뭐야 안에 있는 거?
봉구스 진짜 최고죠.
야, 바꿔 바꿔. 이거 뭐야?
아, 잠깐만, 계란이 없지 이거는.
치킨 마요.
응.
<laughs> 야, 진짜 이 형님.
얘 했다 이 자식아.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야,
아, 틀리거나 이거랑 이거랑.
와, 완전 맛있네.
안 그래도 지금 배가 고팠었는데.
왜 뭘 먹이고 살지?
진짜 맛있다.
아, 정말 괜찮지?
네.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거 치킨인가?
여러분들 가평 오실 때 582-0908 031 일로 전화 주셔서 한 1000평쯤 오시다가 주문해놓고 찾아가세요. 맛있어요.
남이섬 자라섬 갈 때 아니면 캠핑 같은 데 갈 때 그때 매장도 너무 깨끗해서 안에서 먹어도 돼.
그치, 캠핑.
등산 갈 때 최고일 것 같은데요?
등산, 그치, 등산할 때.
낚시 갈 때 형님네.
그럼.
그죠?
아, 진짜 맛있네.
아. 그죠 형님, 진짜 맛있는데요?
야, 넌 벌써 이만큼 먹었냐?
아, 이거 오늘 이거 준비 안 했으면, 아니 있어.
먹어봐요.
아, 이거 준비 안 했으면은 욕 먹었을 뻔했는데, 그치?
야, 참치가 한가득이야.
진짜 맛있는데요?
이거 준비 안 했으면 생라면 막걸리 챙겨서 뚝방으로 가는 거지.
뭐가 있다고?
햄.
아,
아, 여기 김치도 있네.
다 있네 그 안에. 야, 실속이야 실속.
아, 싫어. 빨리 먹지 마.
형님 끙끙 숨겨들죠.
코난 거지 이거.
어.
야, 이거 한 모금씩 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와.
그죠? 괜찮아요, 제육.
오늘 저녁은 이거다.
응.
아, 내가
아, 줘보라고.
이거 뜨세요, 한 숟갈.
얘는 저게 아니구나.
여기 햄 있어요.
맛있어요.
숟가락으로 먹어도 되고. 근데 이런 데 나와서는 그냥 간편하게.
햄버거처럼 먹어도 되는 거잖아.
아니, 이 동생이 식당을 또 여기 형님도 하시지만은 이 동생도 식당을 해서 먹어보면은 또 알 것 같아요.
고무장갑 끼고 먹으니까 고급스럽다.
<laughs> 새로운데? 어때?
맛있어요.
맛있지?
네. 처음 먹어봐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딱 그 맛이에요. 집에서 진짜 맛있게 요리했을 때 먹는 그 맛. 정말 줘봐.
승희 조카 조용히 다 먹네? <laughs> 나는 이거 다 못 먹을 줄 알았어. 봐봐.
다 먹어.
<laughs> 그러니까 조용히 다 먹었어.
맛있어.
와, 아, 진짜.
빨리 먹어, 뺏어 먹으려고.
맛있어.
이렇게 턱 깨고.
학교 다닐 때 진짜 이런 거 있었으면 씨, 난 요러고 먹는다. 뺏어 먹을까봐. 승희야 와서 차 트렁크 열면 소주 있어.
오늘 여기서 그냥 저거 해요? <laughs>
이거 한 끼 딱 먹으면 뭐 이거 그냥 들치기인데 뭐.
한번 해볼까요?
에이, 그냥 엄마들이 이거 사갖고 가서 밥 안 하면 되겠네.
한 손으로.
이건 보면 안에 소스가 나오면서 더 맛있어지네.
그런 얘기를 해주라고.
요렇게 소스가 나오면서 훨씬 맛있어져요. 맛이.
현직 식당 사장님이십니다. 광이나 얼굴에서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 조용히 다 먹어.
<laughs> 한 입 남았어.
만약 난 반밖에 안 먹을 줄
다 드신 거예요?
네.
알았는데 다 먹었어.
야.
맛있어요.
아, 깔끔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면 끝. 형님 아직도 드세요?
나 아껴 먹을 거야.
<laughs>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족대질을 빨리 해야 되는데. 야, 육감이 벌써 다 먹어. 빨리 야, 족대 대고 있어. 한 끼로 너무 든든해가지고 족대질 1시간 더 할 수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아, 난 먹여주면 해, 먹여주면.
눈빛이 살짝 흔들리시는 것 같은데?
특히 승희 안 먹으면 졸라 해.
빨리 가서 또 족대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가자.
네. 아유. 오, 막 나와. 막 나와?
어, 그래?
오, 막 나와, 막 나와. 됐어, 됐어.
날견딩이 막 나오네요, 그냥.
오, 나왔어, 진짜로.
중간에 나왔지롱.
안 들어가 봐.
사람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기 안 들어가.
퉁가리랑.
두 마리.
네.
맛있는 돌고기.
너랑 육감이랑 잡아볼게, 그럼. 우와! 야!
오.
고기 건져!
형님 많이 했는데 저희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매운탕거리.
아니,
어우, 이 정도면.
15분밖에 안 했는데.
그러니까요.
역시.
어우.
예, 짬밥 어디 안 가네요.
네. 와. 많다.
정확히 15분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뭐 매운탕거리. 아, 요거는 제가 필요해서 아버지랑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만 이제 도와주셔도 될 것 같아요.
형님 다 합치면.
가라고?
<laughs> 아버지가 매운탕이 드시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몸값이 얼마인데요?
좀 좋아하지만은 밥버거 하나 드시고 <laughs> 이제 오늘 여기서, 예, 영상 마무리하면 전 좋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럼 저 냉동실에서 뭘 좀 꺼내왔어?
아유, 가져왔죠.
아, 가자, 가, 가.
<laughs>
들어가, 끝났어.
명사가 되죠, 그럼
자, 오늘 이렇게 4명이서 가평 어벤져스 4명이서 민물고기, 토종 민물고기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정말 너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형님 다음에 또 내일 모레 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불러만 줘.
<laughs> 살짝 떨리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난 냉동고 귀신이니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촬영에 도움을 준 춘천 동생 <laughs> 장어 왔소?
안녕하십니까. 네.
아, 거기 사장님이신데 춘천에 계신 분들 가시면은 서비스 많이 주실 것 같아요, 사장님이.
또 장어탕.
아, 장어탕 서비스.
형님 구독자분 오셨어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다 드렸죠.
아, 오, 뭐야, 그 와중에.
된장. 벌써 우와, 오, 제일 커.
오, 오. 1번, 2번, 3번. 아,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든든하지?
너무 맛있다.
족대질 했는데도 아주 그냥. 오늘, 오, 그 정도로 많아요? 와, 많이 잡았다.
많다 진짜.
와, 이 정도면?
와, 이거 진짜 많다. 아버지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저희 아버지. 또 동네 분들 다 모이시겠는데요? 이제 가보셔도 돼요, 형님. <laughs> 거기는
아, 밥복을 하나 더 줘, 그럼.
<laughs> 밥 먹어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족대질 할 때 밥버거 하나만 있으면 되죠?
아이.
<laughs>